안녕하세요. 중화동교회 소그룹 말씀 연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소그룹 교재의 내용은 제십 과 한 여인을 만나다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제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짜온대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여러분은 정말로 간절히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어떤 노력을 해보셨나요? 자신의 경험을 우리 소그룹에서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생리혈이 멈추지 않는 병을 벌써 십이 년째 앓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생리기간에 있는 여인들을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피를 흘리는 여인들은 그 기간에는 어디에도 나갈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부정한 상태에 있는 여인들이기에 그들이 만진 것, 앉았던 곳 모두 부정해졌고 그 부정해진 것을 만지는 누구든 역시 부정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에는 조용히 집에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시도 때도 없이 생리혈이 흘렀습니다. 그러니 십이 년 동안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상태로 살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사람을 만날 수도, 관계를 쌓는 것도, 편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도 그녀에겐 있을 수 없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고침을 받고 싶었겠습니까? 유능한 의원이라면 어디든 찾아갔습니다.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약도 다 찾아 먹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녀의 병은 낫질 않았고 성경은 그녀의 상태를 이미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을 정도라고 기록했습니다. 이제는 돈도 없고 힘도 없고 희망도 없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라는 사람의 소문이 그녀에게 들렸고 이 사람은 어떤 병이든 낫게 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나의 병을 고칠 수 없었지만 나사렛 예수는 맹인도 고쳤고 문둥병자들도 고쳤고 중풍병자들도 고쳤다는 것을 알게 되니 자신의 병도 얼마든지 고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생긴 것입니다. 문제는 그녀는 자신의 수치를 가지고 사람들 앞에 나아갈 수 없었고 하필 예수님 근처엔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치료의 소식을 듣자 그 여자의 소망은 되살아났다. 그 여자는 그분께 갈 수만 있다면 고침을 받으리라고 확신하였다. 그 여자는 허약하고 괴로운 중에도 그분께서 가르치고 계시는 해변에 나와서 군중을 뚫고 들어가려고 노력하였으나 허사였다. 그 여자는 다시 레위 마태의 집에서 예수님을 따랐으나 여전히 그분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었다. 우리는 얼마 전 예수님께서 야곱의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외면당하는 사마리아인들 가운데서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수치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 않아 해가 뜨거운 정오에 물을 뜨러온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할 물을 나에게 줘서 사람들 앞에 나올 일이 아예 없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그처럼 누구나 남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감추고 싶고 수치스러운 상처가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자신의 단점을 가리고 사람들 앞에 나갑니다. 때로는 그것들이 보이지 않도록 다른 것들로 시선을 뺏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처럼 자신의 수치를 감출 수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 때나 흐르는 이 피는 감춘다고 쉽게 감춰지지 않았습니다. 지금처럼 괜찮은 용품이 있지도 않았고 특유의 피냄새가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이 생리기간에 있음을 알게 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자신을 손가락질할 것입니다. 우리들 주변에서 떨어지라고 소리칠 것입니다. 왜 밖에 나왔냐고 부정한 여인이라고 비난할 것입니다. 이 여인은 그렇게 십이 년을 살았습니다. 그녀의 삶을 생각해보면 얼마나 안타깝고 쓸쓸했을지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 여인에게 드디어 희망이 찾아왔는데 하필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어 당최 근처에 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의 말씀처럼 이미 여인은 몇 번 시도했었으나 도저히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슬펐지만 아쉬웠지만 여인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찾아온 유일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는 길목에서 드디어 기회를 잡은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여인과 같은 상황에 빠졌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나는 부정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나의 존재를 사람들 앞에 드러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지 않았고 주변엔 계속해서 사람들이 서로 밀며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어떻게 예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문둥병자들처럼 멀리 서서 자신을 고쳐달라고 소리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어떻게든 용기를 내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을 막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행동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일러라. 손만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이 한 문장이 이 여인의 신앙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는 어떤 대단한 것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녀를 위해서 어떤 위로의 말씀을 해주시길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집에 찾아와 시간을 보내기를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그동안에 슬펐던 이 사정을 들어주기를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글쎄요, 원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만큼은 이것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것, 그것만으로도 자신의 병이 나을 수 있음을, 자신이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그녀는 확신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옷은 하나님의 아들, 위대하신 메시아의 옷이라고 그녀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와 자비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그중 과연 몇 사람이나 이 여인과 같은 믿음을 가졌을까요? 여인의 믿음은 자신의 병을 고치기에 충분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무시당하고 외면당하던 그녀를 너무도 잘 아시는 예수님은 이대로 그녀를 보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병이 낫자 발걸음을 멈추시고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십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여인은 순간 겁에 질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큰 잘못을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부정한 사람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자신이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십이 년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녀는 자신이 정말 큰 잘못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주변에 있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을 앞에 데려다 놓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병이 확진을 받던, 자신이 이젠 부정한 사람이 되었음을 선포하던 제사장 앞에서의 경험과 정반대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녀는 십이 년 동안 수치를 안고 어떤 위로도 자비도 받지 못하고 살았으나 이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자신에게 이목을 집중시킨 뒤 내가 구원을 받았음을 선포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그녀를 감동으로 눈물 흘리게 했던 것입니다. 각 사람의 고민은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 도움을 구하는 부르짖음은 그분의 귀에 들어간다. 나는 그대의 슬픔을 견디었으며 그대의 투쟁을 경험하였으며 그대와 같은 유혹을 당하였다. 나는 그대의 눈물을 안다. 나도 역시 울었다. 인간의 귀로 차마 들을 수 없는 극한 슬픔을 나는 안다. 그대는 고독하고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지 말라. 그대의 고통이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의 심금도 울리지 못할지라도 나를 바라보고 살아라. 산들은 떠나며 작은 산들은 옮길지라도 나의 인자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화평케 하는 나의 언약은 옮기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우리의 고통, 우리의 어려움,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도 잘 아십니다. 그러니 나를 누구보다 더 잘 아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던 이 이름 모를 여인처럼 우리의 신앙의 삶도 그리스도의 자비가 충만히 넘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소그룹 말씀 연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